와.
같이 스윙 크기.
반대로.
오케이. 살짝 눈만 돌렸어. 어디로? Oh yeah, 야미.
야미! <laughs> 와.
이 숏게임은 안 보면 들어가고 보면 top ball. 제일 컷 샷을 하기 위해서 나온 게 shank니까 shank가 나오면 오, 나 바로 성공 전이구나.
아.
자신감을 가지라는 얘기. 근데 공위치 가운데로 왔고 얼굴 왼쪽에 왔고 오른발 직각.
네.
그 세 개밖에 없어.
스탠스.
들어가세요. 무조건 들어가서 후! 야미!
와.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승파리님.
아, 드디어 만났습니다. 진짜 보고 싶었거든요.
<laughs> 만나고 싶었어요, 저도.
네, 왜냐하면은 제가 진짜 숏 게임에 너무 요즘에 스트레스를 너무 받고 있어가지고 이번에 필드 가서도 숏 게임 때문에만 양파를 두 번을 까고 막 이러다 보니까
네. 네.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오원장 채널에서 네, 명장님이 제일 먼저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그리고 오늘 일부러 제가 찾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야미 스크린 퇴근하자마자 승파리 만나러 왔습니다.
<laughs> 그러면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정직원 골프 아카데미에 야미 스크린 거기 같이 있으면서 세종에 아카데미 하고 있는 정민상 프로입니다. 오늘 승파리 해결해 주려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제가 먼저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어요.
네.
오늘 네, 약간 탑핑성하고 약간 뒷땅 나고 어프로치해서 요런 샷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일단 문제가 뭘까요?
네네. 아까 제가 영상 잠깐 두 개 봤는데, 위치에서 어드레스랑은 다 좋은데 공은 빨리 보고 그 다음에 손은 캐스팅되고, 그러니까 빨리 공이 어디로 가나 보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헤드업인데 그 헤드업을 전체로 말하면 시선이 어디 있냐, 공을 빨리 본 거예요.
시선이.
그러니까 빨리 보니까 얼굴이 들린 거지 얼굴만 들린 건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지금 바로 20 세팅 해놨어요. 20을 헤드가 얼만큼 움직이지 않고 쳐야 되는지 한번 가볼게요. 같이 가실까요?
가시죠. 가시죠.
자, Let's go!
고!
예! 여기 트리니티 골프 아카데미에서 지금 GDR 플러스로 제가 지금 20m 매우 빠름으로 세팅해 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에서 오늘 승파리가 헤드업 한 것 때문에 그런 거니까 미스 샷 하나 하지 말아야 될 거 해야 될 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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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여기에서 top ball 친 이유는 체중이랑 이런 거 어드레스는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얼굴 각도도 좋고. 근데 여기에서 자, top ball 스윙
네. 네.
스윙 이렇게 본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막 40 가잖아. 똑같아요?
네.
<laughs>
<laughs> 진짜, 부끄럽다. 진짜.
그게 뭐냐면, 그 메인으로 제가 영상을 봤죠. 아, 몸의 동작은 좋은데 시선을 그린에 올라가는 걸 빨리 보고 싶어서 눈이 봐서 얼굴이 들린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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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눈이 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얼굴 그대로.
얼굴 그대로.
자, 얼굴 그대로 놓고 20.
네.
여기서 스윙 크기는 자, 허리 높이 20이니까.
허리 높이. 네.
자, 저 클럽은 지금 58도거든요.
네.
한번 체크. 허리. 그리고 이제 안 볼 거야. 공 있는 데만 볼 거예요. 20. 그리고 이제 안 볼 거야. 공 있는 데만 볼 거예요. 20. 아직도 안 봤어. 이제 얼굴 돌려봐. 아직도 안 봤어. 이제 얼굴 돌려봐.
와.
오케이. 그러면은 자, 그대로 지금 스핀 양이 많아서 한 4m 정도 굴러갔는데 좀 더 공격적으로 치면 더 스핀 먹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영상 보면 찍혔을 거예요.
네.
머리를 하나도 안 움직였어.
안 움직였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좀 더 공격적으로.
네.
그리고 자세를 낮추면 클럽이 어떻게 되나 봐요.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 세워져 있으면 클럽이 세워져.
네. 네.
그러면 낮게 가요. 근데 자, 자세를 낮추면 이거 눕잖아, 클럽이.
누워요.
그래서 열리죠.
네.
그럼 내가 좀 띄우고 싶으면 자세를 낮추는 거고, 굴리고 싶으면 약간 세우면 돼요.
네.
자, 이번에는 자, 20인데 굴러갈 거예요, 조금.
네.
자, 왼쪽으로.
네.
안 봤어, 아직. 이제 얼굴만 돌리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그러면 이렇게 딱 20, excellent.
와.
안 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립니다. <laughs> 네.
21은 들어갈 뻔한 1m 지났으니까 항상 이렇게.
네.
근데 이번에는 또 안 보고 자세 낮추고 열렸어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참도 좀 뜰 거예요. 지금 아까 런이 9인데 이번에는 런이 한 4 이내로 똑같이 스윙 크기.
4 이내로.
오케이. 살짝 눈만 돌렸어. 이내로 똑같이 스윙 크기.
4 이내로.
오케이. 살짝 눈만 돌렸어. 똑같이 스윙 크기.
4 이내로.
오케이. 살짝 눈만 돌렸어. 들었어. 오, 예. 야미.
야미. <laughs>
이 게임은 안 보면 들어가고 보면 top ball.
아.
와, 그리고 자세, 허리 각도가 계속 치면서 유지돼 있으니까.
아, 유지돼 있고.
네. 그래서 여기서 클럽이 딱 지나갈 때는 똑같이 오늘 벙커샷, 우리 골동님하고 한 것처럼 딱 치고 나면 이 클럽에 내가 컵을 올려놔도 돼.
네. 네.
이 클럽에 내가 컵을 올려놔도 돼. 이러면 스핀 양이 저거 지금 2m밖에 안 굴러갔잖아요.
안 굴러갔어요. 네.
아까는 클럽을 돌렸을 때는 9m.
9m. 네.
네. 그래서 지금 빈스윙 할 때 해보는 거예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여기에서 무조건 팔로스루는 빠져나간다. 찍는 것도 아니고
빠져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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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대로 클럽 열고 빠져나갈 거예요.
네.
빠져나가서.
네.
빠져나가서. 빠져나가서. 또 22, 23, 30 정도 되니까 30으로 또 한번 바꿔볼게요.
쫙. 네. 30으로.
네. 자, 치는 내내 궁금한 거 있으면 바로 물어봐요.
네.
자, 이번엔 30인데, 자, 클럽 조금 열고, 아까 허리였으면 살짝 위로, 코킹.
살짝 더 위로.
자, 30. 클럽 열었어요. 자세 낮췄죠?
낮췄고.
낮췄어요. 여기서 백스윙. 지나갔어. 그대로. Excellent.
와.
29! <laughs>
아니, 진짜 프로님 보니까 느낌이 드는 게, 와, 진짜 저렇게 치면 진짜 골프를 쉽게 치겠다.
네.
그 생각이 제일 먼저 들거든요.
아니, 저도 처음엔 두껍게도 들어가고 얇게 들어가고 shank도 나고, 그럼 일반인들이 물어봐요.
네. 네.
shank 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네네.
그 shank 난 건 내가 앞으로 쏟아져서 그런 건데, 그거 말고는 제일 성공 전이야.
네.
실패긴 하지만 제일 컷 샷을 하기 위해서 나온 게 shank니까, shank가 나오면 나 바로 성공 전이구나.
네. 아.
자신감을 가지라는 얘기예요. shank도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쳐보는 거예요.
네.
자, 여기서 shank 나면 어때? 과감하게 쳐볼게요.
네.
자, 백스윙 그대로 지나가서, 그러면 지금은 짧지만 스핀 이거 3, 5, 3.
스핀. 오.
제 목표는 3m.
3m.
근데 이 GDR 플러스에서는 3이나 2가 최고더라고요.
아, 3m.
로브샷 해야 할 일이고.
아. 같아요. 저도 지금 58도, 58도.
네, 저도 58도였어요. 58도.
아까 20m.
자, 여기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 오른발이 같은 방향을 가리키면 안 돼.
네. 네.
오른발은 직각.
오른발을 직각.
그렇지. 왼발은 오픈. 근데 이건 오픈만 한 거지 대각선으로 오픈 스탠스가 아니니까 뒤로 좀 빠져야 돼.
둘 다 이쪽 보고, 이것도 앞에 보고, 둘 다 발은 약간 일자 느낌. 이렇게 해서 항상 샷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렇지. 이렇게 돼야 이거보다는 얘가 뒤로 빠져 있잖아요. 근데 아까는 얘가 오픈만 했지 같은 선상이잖아요.
네. 아.
그죠? 이렇게. 이게 제일 좋아.
아.
이 상태에서 그러면 무릎이랑 얘가 이렇게 대각선이죠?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살짝 체중은 왼쪽. 오케이. 이렇게 됐어.
오.
이렇게 돼야 돼요. 오픈 스탠스의 기준은 얘보다, 그렇지, 뒤에 빠져 있어야 돼요.
뒤에.
그래서 딱 3분의 1 남겨놓고 빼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체중이 왼쪽에 실려 있잖아요. 그리고 오른발 직각, 무릎 직각. 근데 아까는 이 오른발이 어떻게 있었냐면 승팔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아니 그냥 딱 똑바로 앞에 가리킨다.
아, 앞에 가리킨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공은 항상 중간, 그리고 네, 왼발은 정면, 그리고 오른발은 네, 확실히 오픈 스탠스.
확실히 이런 느낌이 되게.
어프로치 할 때는 가운데 있는 게 좋아요.
가운데.
네.
아,
칩샷 할 때만 오른발.
아, 칩샷 할 때만.
네. 지금 체중 좋아요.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여기서 클럽을 조금만 더 열어줄게. 오케이. 그리고 얼굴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자꾸 공 뒤를 봐.
네.
오케이. 그리고 얼굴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자꾸 공 뒤를 봐.
네.
그러면 안 돼요. 공 그러면 안 돼요. 공 위에 전체 아니면 왼쪽 봐도 돼. 그렇지. 됐어요. 체중이 60대 40. 자, 그 상태에서 허리까지만 들고 미는 거예요.
60대 40.
그대로 쭉 밀어. 오, 30이야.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허리까지만 들고 미는 거예요.
60대 40.
그대로 쭉 밀어. 오, 30이야. 오케이. 발 뒤꿈치 뛰어. 발 뒤꿈치 뛰어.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오, 이거 봐. Excellent.
오, 오, 예, 오, 예, 오, 예.
30. 오, 예. 승파리.
오,
<laughs> 오, 이거 봐. 뭐 한 게 없어. 영상 보면 내가 얼마나 안 봤는지 붙는 것도 못 봤잖아.
뭐,
거기 이거야. 근데 코스 나가면 아, top ball이야.
아니, 오늘 딱 쳤을 때 이 느낌이었고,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laughs>
스탠스도 잘못됐고, 공도 오른발 쪽에 놨었고, 치자마자 공이 궁금해가지고,
그렇지. 이거 top ball. 오, good shot이네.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공위치 가운데로 왔고, 얼굴 왼쪽에 왔고, 오른발 직각.
네.
그 세 개밖에 없어.
스탠스. 오.
그렇지. 오픈 스탠스. 그러면 자연스럽게 컷 샷. 자, 라스트 한 번 더.
오.
아, 이 상태 놓고.
오. 잠깐만, 오늘 이거 되게 빨리 끝날 것 같아요. <laughs> 자, 오, 다시.
그렇지. 오른발 직각. 오케이, 됐다.
오른발 직각, 중간.
네. 그 다음에 얼굴은 시선이 이 공 왼쪽에 있는 느낌.
자, 헤드 쪽.
자, 이 상태.
네, 공 왼쪽에 있는 느낌.
그리고 안 볼 거야. 나는 치고 나서 보는 거예요. 천천히. 이제 봐. 치고 나서 보는 거예요. 천천히. 이제 봐. 오케이, 이거야. 천천히. 이제 봐. 오케이, 이거야. 또 엑셀, 오, 틀려서.
자, 오, 오, 핀 맞았어.
오, 핀 맞았어. 핀 맞았어.
<laughs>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뭐야. 이야, 이거야. 그러니까 숏게임은 구독자 여러분, 안 봐야 돼.
네. 안 봐, 보지 말아야 합니다.
언제 보냐? 치고 나서 보는 거예요. 그게 보통 헤드업이 아니라 시선이 봤으니까 헤드업을 했다고 얘기하는 거지.
네.
그냥 우리 코스에서 빨리 만나요.
와, 아유, 코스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우리 이렇게 다 같이 보면 되겠네.
<laughs> 자, 오늘 이 끝이에요, 끝. 우와, 진짜 이렇게 빨리 끝났습니다.
<laughs> 네.
아, 진짜.
승파리 성공!
우와, 진짜 제가 이렇게 레슨이 빨리 끝난 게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러니까 기준 잡은 거를 빨리빨리 수정할 수 있어서 그랬던 거예요.
와, 너무 솔직한 말로 아직도 몸에 지금 소름 돋았거든요.
네. 아, 여기 트리니티가 벙커, 퍼터, 숏 게임 하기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여기 숏 게임 놀이터.
숏게임 놀이터.
좋아요. 오늘 이 자리에 올 수 있게 해준 우리 야미 스크린의 정직원 대표 잘 봤지?
<laughs> 아, 정직원 프로님하고 다음에 연습장 필드 한번.
아. <laughs> 네, 네, 좋아요.
네.
한판 승부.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만나요. 승파리.